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최신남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2.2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2020년 2월 등록으로 20년식이고요. 차량은 디젤입니다. 경유 차량이고 지금 19만 6천 킬로 탔고요. 차량 이제 키로수는 정확하게 실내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 정확한 키로수는 19만 6,758km 찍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자, 후방 카메라 보시면 around view로 해가지고 around view도 깨끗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버튼 뭐 이쪽에 깨진 부분, 뭐 오염된 부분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요. 핸드폰 충전하는 곳 이렇게 있고, 이렇게 차키, 그리고 이쪽에 버튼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죠. 열선 버튼, 통풍 버튼, 핸들 열선 뭐 이렇게 작동 잘 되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이렇게 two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면 뭐 까지거나 찢어지거나 뭐 크게 손상된 부위는 안 보입니다. 이쪽에 지금 버튼들이랑 메모리 시트 이렇게 있고요. 사이드 미러 이렇게 작동 잘 되어 있고, 창문 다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작동 잘 되고요. 자, 그리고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 전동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 뒷좌석에 버튼, 뒷좌석도 자, 깔끔합니다.
뒤에 커튼, 이 버튼들도 이렇게 까짐 없이 깨진 곳 없이 잘 보유 중이고, 그리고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이렇게 깊숙하게 잘 빠져 있고, 밑에는 공구함이랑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보관 중이고요. 배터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동 트렁크. 자, 그리고 휠 타이어는 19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70% 정도 짱짱하고요. 뒤 부분은 뒤에는 한 40% 정도 이렇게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네, 간략한 소개는 끝났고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네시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네, 상단에 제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 제 전화로 상담 주셔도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탁송거래도 가능하니까 탁송거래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